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외국 사람들의 눈에 비친 한국인의 특이한 점, 혹은 한국 사람들 이건 최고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10가지를 정리해 봤습니다. 사실 저도 미국과 뉴질랜드에서 15년 동안 살고 와보니까요, 정말 오, 한국 정말 이랬어? 하고 야, 이거 좀 특이하다, 독특하다, 대단하다라는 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 생각만이 아니라 그 미국 여대생 중에서 한국에 와서 공부를 하고 간 다음에 한국 얘기를 블로그에 쓴 여대생이 있고요. 그리고 한국에 대한 얘기들을 가끔 전해주는 그런 또 사이트가 있어서 그 두 가지를 종합해서 그래서 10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치킨 사랑입니다. 한국인의 치킨 사랑은 외국인의 눈에 비치기에도 정말 특이하고 아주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 여대생은 블로그에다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치킨은 종교다. <laughs> Chicken is a religion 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그만큼 치킨을 정말 좋아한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학교 근처에도 치킨 가게가 5군데나 있는데 항상 지나다닐 때마다 그 앞에 사람들이 줄 서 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언제든지 치킨을 아무 때나 어디에서나 시켜 먹을 수 있는 독특한 배달 시스템 덕분에 여기저기서 치킨들을 <laughs> 먹고 있는 걸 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종류는 얼마나 많은가요? 이 여대생도 세상에 이렇게 많은 종류의 치킨이 있을 수가. 근데 다 맛있거든요. <laughs> 계속해서 한국은 이런 갖가지 종류의 치킨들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네, 치킨이 종교였다면 메인 종교, 네, 커피입니다. 그래서 이 여대생 표현에 의하면 But coffee is the main religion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커피는 주요 종교다, 메인 종교다 라고 얘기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당신이 만약에 커피 lover라면 그냥 와라. 여기로 와라. 나 농담하는 거 아니야. 한국에 오면 돼. 정말 5m마다 커피숍이 있고 그 커피숍 하나하나가 다 좋다. 그렇고 정말 이 커피 좋아하는 사람이면 여기 오면은 너무 좋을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저도 사실 처음에 와서 너무 놀랐거든요. 아니, 길거리에 왜 이렇게 아메리카노 뭐 얼마 얼마 써 있는 그런 간판이 많은지, 무슨 한국에 왜 이렇게 아메리카노에 빠져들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였어요. 정작 제가 살던 그 아메리카에서는 별로 아메리카노가 그렇게 인기 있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오, 참 한국인의 커피 사랑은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커피숍이 밤 늦은 시간까지 문을 여는 것, 그리고 너무나도 맛있는 커피, 다양한 커피숍이 전국적으로 널려 있는 곳, 바로 세계적인 커피 사랑의 나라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한국의 독특한 점 세 번째입니다. 실시간 버스 정보 안내판이요. 네, 한국에 계신 분들은 아이 뭐 저걸 갖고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도 외국에서 와보고 오, 인터넷이 발달돼서 그런지 이렇게까지 바로바로 버스가 몇 분에 오는지 지금 들어오는 버스가 어느 건지를 알려주는구나. 대단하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역시 우리나라에 온 외국인들 대부분이 대단하다고 생각하죠. 사실 이것만이 아니라 버스, 지하철 상관없이 환승 시스템, 이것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다른 나라에서도 뭐 카드를 갖고 버스도 타고 전철도 타지만 이게 잘 뭐 할인도 되면서 환승 시스템이 그렇게 잘 돼 있진 않고요. 또 하나 제가 놀랐던 거는 그 지하철역에 그 안전 벽이 설치되어 있는 거, 안전문, 이중문이 되어 있는 것도 놀랐습니다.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에이, 그거 한국에서 전철에 뛰어내려서 자살한 사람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뭐 외국은 안 그런가요? 제가 보기에는 외국도 뭐 그런 경우가 있어도 전혀 거기에다가 이중 문을 설치하거나 안전한 벽을 설치할 생각은 안 하거든요. 미국에 권총으로 자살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게요. 그래도 아직 그들은 권총에 대한, 총기에 대한 문제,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한국 대단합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외국인들이 진짜 특이하게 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한국인들의 임산부 우대 <laughs> 마인드입니다. 자, 뭐 버스를 타도 핑크빛 의자, 전철을 타도 핑크빛 의자, <laughs> 임산부 전용 그 좌석이 마련되어 있고요. 또 자동차 파킹, 주차장에도 역시 임산부 전용 주차 공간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외국인 친구가 진짜 놀라는 거. 너네 나라는 임산부에게 그 나라에서 카드를 준다며 500불 이상이 카드에 들어가 있어서 그걸로 그 병원을 가거나 이런 걸 쓸 수 있다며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임산부 우대 정책, 갖가지 서비스를 하는 것, 이것도 한국이 굉장히 칭찬받을 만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건 칭찬받아야 될 것인지 아니면 독특한 것인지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대형 교회의 교인에 대한 서비스입니다. 저는 직접 경험을 못했지만 그 대형 교회, 큰 교회에서는 교인들에게 미용실이나 치과 진료를 분기에 한 번씩 뭐 무료로 이용하게 해주신다든지 그 밖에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갖춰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점이 또 외국인의 보기에는 깜짝 놀라고요. 또 길거리에서 뭔가 이렇게 전도 활동을 하실 때 그냥 이렇게 전단지를 주시는 게 아니라 판촉물 비슷하게 홍보물을 주시죠. 물휴지. 길거리를 다니면 당신은 물휴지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물휴지를 많이 나눠주고 뭐 핫팩이라든가 그냥 휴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나눠준다고 외국인들이 굉장히 재밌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여섯 번째죠. 여섯 번째입니다. 실용적인 선물 세트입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건데요. 뭐 참치 세트라든지 커피 세트라든지 뭐 우리 뭐 식용유 세트라든지요. 추석이나 설날에 서로 선물 세트를 이렇게 주고받잖아요. 근데 외국인들이 보기에는 아니 저런 걸 선물을 해? 하는 것이죠. 외국 같으면 뭐 꽃이나 과일이나 직접 구운 케이크나 예쁜 그릇이나 <laughs> 뭐 이런 것들을 선물할 텐데 세상에 그냥 두고 먹고 두고두고 먹고 쓰는 그런 실용적인 선물 세트를 한국 사람들은 주고받는데 라면서 이런 것도 재밌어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일곱 번째입니다. 역시 우리나라 화장실입니다. 특히 고속도로 휴게소의 화장실은 정말 <laughs> 한국이 최고인 것 같아요. 언제 그렇게 좋게 바뀌었죠? 뭐 그 깨끗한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진짜 너무나도 그 시설에 신경 쓴 그 흔적이 너무 많이 보여서 여기 호텔이야? 뭐 이런 고속도로 휴게실이 이렇게 화장실이 좋아? 할 정도로 외국 사람들이 감탄을 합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또 그 이면에는 재미있게 이 여대생, 아까 말씀드린 여대생은 화장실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했더라고요. 한국에 가면 남녀가 같이 쓰는 화장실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가끔 이제 오래된 건물 보면은 그냥 화장실에 남녀 구분 없이 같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제 외국에서 온 사람들은 그게 좀 당혹스러울 것입니다. 자, 참 이게 극과 극의 대비인 것 같아요. 고속도로 휴게소는 너무 좋은데 또 어딘가에는 그 옛날 건물에, 그 상가 건물에 남녀가 같이 써야만 하는 그런 화장실이 있는 것. 아직도 그런 <laughs> 모습이 있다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자, 이번에 여덟 번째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처음에 한국에 돌아왔을 때 굉장히 당황했던 기억이 있어요. 커피를 to go를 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마시고 난 다음에 버릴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길거리에서 두리번 두리번 아무리 둘러봐도 <laughs> 이 그 쓰레기를 버릴 쓰레기통이 안 보이는 겁니다. 이 쓰레기통이 다 어디로 갔지? 그럼 어떡하라고. <laughs> 외국에서는 길거리에 당연히 쓰레기통이 있었으니까요. 역시 마찬가지로 외국인들도 한국에 오면 한국엔 쓰레기통이 없어, 거리에. 쓰레기 이거 진짜 신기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역시 제가 볼 때는 그 쓰레기 분리수거도 한국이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자, 아홉 번째.
여대생의 눈에 비쳤을 때는 한국은 정말 패션 강국이었습니다. 어딜 가나 옷이나 신발, 뭐 무슨 가방 모든 거를 아무 데서나 살 수 있고 너무 예쁜 게 많고 특히 5불, 단돈 5,000원 정도면 원하는 것을 살 수 있다고 너무 감탄해 합니다. <laughs> 네, 역시 우리나라는 패션 쪽에 발달된 나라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0번째입니다. 한국의 옷 얘기를 했으니까요. 커플룩이요. <laughs> 우리는 뭐 오래전부터 커플룩으로 조금 서로 같이 매치를 해서 우리 커플이야 하고 보여주고 했는데 외국인들에게는 그게 아직도 낯설죠. 그래서 한국 가니까 남녀 애인인 것 같은 사람들이 커플룩을 입고 다니더라고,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곤 합니다. 이 밖에도 정말 많습니다. 특히 제가 눈에 띄었던 것은 그 길거리 음식이죠. Street food요. 그것에 대해서 특히 미국에서 온 사람들 같은 경우는 한국의 길거리 음식은 안심해도 돼. 왜냐하면 엄마들이, mom들이 요리를 해주니까. 왜냐하면 그 미국의 푸드트럭 같은 걸 보면은 거의 다 이제 젊은 남자들이나 여자들이 비즈니스로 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길거리 음식, 시장에 가도 그렇고 길거리에도 그렇고 대부분 주부들이, 그 <laughs> 아주머니들이 하시니까, 엄마들이 하시니까 그게 더 왠지 집밥 같고 더 마음이 안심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 밖에도 이 뭐 설빙 같은 다이어트 죄송합니다. 그 디저트가 너무 다양하고 세상에 설빙이라는 거를 <laughs> 미국 사람이 보고 이거 아이디어 좋은 걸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양한 디저트들이 이게 정말 세계화가 돼야 된다. 너무 끝내준다라는 반응들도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재미있는 반응이 많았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10가지로 정리해 봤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감사드립니다.